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물을 마시고 싶은데 정수기까지 걸어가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DIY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. 오늘의 DIY 프로젝트는 탁상용 정수기입니다. 오늘 DIY 프로젝트를 위해 필요하신 준비물은 뉴텔라병, 커터칼, 글루건, 빨대, 그냥 빈 물병도 필요합니다. 그리고 프링글스 통이 프링글스 통이 어디 갔지? 제가 아무리 찾아봤는데 이 프로젝트의 핵심 준비물인 프링글스 통이 없습니다. 저랑 함께 살아나가시죠. 자, 그러면 집에 나와서 프링글스를 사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준비물인 프링글스를 다 준비하셨다면 이제 이 통을 씻어주시고 얘네들은 내용물을 다 먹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 뉴텔라 병만 씻어오면 다 준비가 됩니다. 하나, 둘, 셋! 이렇게 깨끗하게 잘 씻어주시면 이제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이제 만들어 볼까요? 자, 만들기의 첫 번째 스텝은 일단 여기를 아치형으로 컵이 들어갈 수 있게 잘라줍니다. 자, 다 자르셨으면 이제는 이 물병 캡이 딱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게 구멍을 뚫어줍니다. 다 자르셨으면 여기 할 작업은 다 끝났으니 이 물병으로 이제 옮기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서 처음으로 잘라야 될 곳은 딱 여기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. 이렇게.
자, 이렇게 여기가 한 2cm 정도 나오게 다 자르셨다면 이제 이 병으로는 다 끝났으니 누텔라 병 그리고 뚜껑을 가져와 줍니다. 뚜껑은 먼저 여기에 보이는 커버가 있는데 이 커버를 일단 딱 해서 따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다 따주셨으면 여기에 구멍을 두 개 뚫어야 되는데 하나는 이 빨대가 들어갈 만한 거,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물이 딱 나올 것, 딱 그렇게 두 개 뚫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가운데에 물이 나올 구멍 하나 뚫어줬고요. 이제 이 빨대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구멍 하나만 더 뚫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딱 빨대가 쏙 들어갈 만한 구멍을 뚫어줬습니다. 이제 글루건 예열만 다 해주시면 붙이는 걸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글루건 예열이 다 되었다면 이제는 만들기를 시작해줍니다. 드디어 다 붙였습니다. 좀 더럽긴 하지만, 자, 야! 아, 안 들리냐? 이거 좀 걸렸어. 좀 더럽긴 하지만 이제 다음 단계! 저희가 구멍을 뚫고 빨대를 집어넣은 이거 있잖아요. 여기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줘야 됩니다. 자, 먼저 이거를 딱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빨대가 정중앙에 딱 나올 수 있게 맞춰줘서 이렇게 되게, 그래서 이렇게 딱 정중앙에서 나올 수 있게 딱 맞춰주고 이걸 그대로 올려줍니다. 자, 됐어요. 딱 이 길이가 딱 적당한 거예요. 이제 글루건을 사용해서 고정시켜줍니다. 자, 제가 붙인 게 다 굳었는데 한 가지 제가 잘못한 점이 있는데, 여기 안쪽에 이렇게 글루건을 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인체에 유해하니까 여기 바깥쪽에만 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 쏘셨다면 이렇게 딱 집어넣으시면 딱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여기를 글루건으로 붙입니다. 자, 이제 완성이 거의 다 됐습니다. 이제 이 빨대가 너무 기니까 여기를 좀 잘라주고 여기도 딱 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. 이렇게 짧게 잘라주었고요. 위에를 다 자르셨으면 이제 여기는 이 빨대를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빨대를 자를 겁니다. 흐르면 안 돼. 이렇게 차츰 고정되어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글루건으로 다 채우셨다면 이제 삐져나온 빨대를 자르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잘라냈고요. 자, 이렇게 빨대 부분이 딱 나왔고요. 이제 여기는 이렇게 이 캡이 딱 씌워질 수 있게 이렇게 딱 안 잠겨지네. 잠시만요. 문제점을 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자, 여기 잘 보시면, 잠시만요. 자, 여기 잘 보시면 여기에 홈 같은 게 있어요. 안에 병뚜껑 안에 홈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여기는 완전 반듯하잖아요. 반듯한데 얘랑 홈이랑 안 맞으니까 얘가 안 들어가지고 자꾸 이러는 것 같습니다. 홈 좀 파내고 다시 해볼게요.
야, 드디어 됐네요. 아직 불완전하긴 하지만, 자, 이렇게 딱 잘 맞진 않지만 그래도 들어가긴 합니다. 그리고 제가 공기가 통하는지 보려고 딱 불어봤는데, 맞아, 안 불리죠. 이게 딱 닫혀있을 때 안 벌리는 게 정상이고요. 딱 조금 열려있을 때 이렇게 불리는 게 정상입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는 다 했고요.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여기에 물만 집어넣고 딱 하면 완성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 드디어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테스트 타임. 딱 이렇게 하고 완벽하게 잘 돌아갑니다. 이렇게 타이트하게 딱 되셨으면 이게 꽉 잠겼는지 확인하고, 자, 이런 컵처럼 좀 얇은 컵들을 주로 사용해야 합니다. 자, 이제 딱 이렇게 두고 대망의 테스트 타임 돌려줍니다. 물이 흐르네요. 안 켰는데 왜 그러지? 이제 젠장! 행주, let's get it! Let's get it, get it, get it! 넌 우리 집에 있을 자격도 없어. 실패자. 자, 이놈의 자식을 패주고 왔습니다. 떼치, 떼치. 자, 얘가 왜 이렇게 구멍이 뚫리긴 했는데, 이게 원래 물이 통해서 들어가지 못해야 되거든요. 이게 도대체 왜 갔을까 연구해봤는데 아무래도 얘가 꽉 안 닫힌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꽉 닫힐 수 있도록 계속 파내보겠습니다. 드디어 제가 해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물이 담겨 있고요. 제가 이거를 어찌어찌 계속 파내가지고 딱 잘 잠기게 해놨고, 또 여기에는 공기가 새지 않게 이렇게 잘 보완해줬습니다. 자, 이제 지금 너무 목말라요. 그러면 딱 처음만 딱 넣어주시면 되고요. 하나, 둘, 셋. 물이 안 흐릅니다. 드디어 드디어 물이 안 흐릅니다. 보세요. 이걸 딱 키면, 잠시만요. 자, 물이 나오죠. 조금 더 많이 나오게 하겠습니다. 물이 나옵니다. 드디어. 딱 잠궈주면 되고요. 그래서 이 물 마시면 됩니다. 이게 바로 정신승리 해놨습니다. 조금 외관이 좀 더럽긴 하지만, 이게 왜 나오지? 행주. 조금 외관이 더럽긴 하지만 그래도 지가 할 일은 잘 하니까 저는 잘 만들었다고 봅니다.